자, 이유 한번 보실게요. 이유를 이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해주셔야 되느냐. 잘 들으세요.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이유를 하라고 해서 했는데 잘 안 됐다 하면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주셔야 되는 거예요. 일단 첫 번째, 더 직접적으로 전달을 좀 해주셔야 돼요. 아시겠죠? 이유에서 질질 끌지 마시고 어려운 영작 쓰려고 하지 마세요. 아시겠죠? 무조건 직접적이고 간결하게. 아시겠죠? 자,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. 이 직접적으로 해줘야 되는 거는 왜 이렇게 직접적으로 해줘야 되냐면은, 자, 예시를 하나 들어볼게요. 좋아하는 과일이 무엇입니까? 라고 했을 때 딸기라고 했다고 쳐볼게요. 자, 어떤 사람은 바로 맛있다라고 합니다. 자, 그럼 맛있다라고만 했을 때는 이게 바로 이해가 되잖아요. 딸기가 맛있구나, 그래서 좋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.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은 이렇게 답안을 해보겠다고 쳐보겠습니다. 딸기라고 해놓고 그게 맛이 살짝 시큼하고 달큼하면서도 내 취향에 맞지만 어쨌든 다른 사람도 좋아하니까 맛있는 것 같다, 이런 식으로 말했다고 쳐볼게요. 자, 표현은 되게 풍부해 보이지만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짜증이 나겠죠. 왜? 결국에 그 말의 핵심은 맛있다인데 그게 그렇게 뒤에 와버리고 그걸 이해하는데 그만큼 듣는 사람이 생각을 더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이유 같은 경우는 무조건 간결하게 그냥 주시는 게 오히려 더 효율적이다. 아시겠죠? 길고 해봤자 뭐 전혀 쓸모가 없어요. 무조건 직접적으로 주시면 되는데 더 직접적으로 어떻게 전달을 하느냐? 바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우선 저희가 예시를 한번 들었을 때 서브웨이가 만약에 싸다 라고 했다고 쳐볼게요. 자, 이게 이유입니다. 서브웨이가 싸서 좋다, 뭐 이런 식으로 이유를 주는 건데, 자, 이 이유를 가지고 예를 들어서 싸다라고 했으면은 서브웨이가 싸다는 건 서브웨이의 특징이죠. 그죠? 서브웨이의 특징은 싸다라는 겁니다. 싸서 좋다 이건데, 근데 싼 게 결국에는 어떻게 돼야 돼요? 나랑 연결이 돼야 되는데 저게 싼 게 나한테 뭐가 좋지? 라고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죠. 저게 싼 게 나한테 뭐가 좋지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저게 싸서 좋은 게 아니라 싸기 때문에 내가 저걸 이용하면은 돈을 아낄 수 있다 라는 말이 결국엔 나와줘야 되는 거겠죠. 저게 싸기 때문에 좋은 게 아니라 저게 특징이 좋은 것 때문에 좋은 게 아니라 나한테 뭐가 좋은지가 연결이 되려면은 나한테 제공하는 그 효용 자체가 끝으로 직접적으로 전개가 돼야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더 직접적으로 여러분들이 전달을 하시는 거를 연습을 하실 필요가 있다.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그 다음을 한번 보시면은 맥도날드가 빠르다. 맥도날드는 빠르다라는 게 이제 뭐 그게 좋은 이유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이제 맥도날드가 빠른 거는 나한테는 뭐가 좋을까를 한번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단 말이죠. 맥도날드는 빨라서 좋은 게 아니라 빠르기 때문에 나한테 뭐가 좋은 거예요? 저걸 내가 먹으면은 더 빨리 먹을 수 있다. 더 빨리 먹는 거는 뭘 해요? 결국에는 시간을 단축시켜주죠. 그래서 시간을 아껴준다라는 이런 말이 나와주는 게 맞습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그것의 특징을 설명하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어떤 것이 제공되는가를 더 직접적으로 전달을 해주실 필요가 있고 그것을 간결하게 좀 전달해 주실 필요가 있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자, 계속 보시면 이번엔 이제 뭐냐면 더 강조를 하는 겁니다. 더 강조. 자, 이유 단계에서 강조를 해야 되는데 그 아까 말씀드린 강조랑은 좀 다른 맥락입니다. 자, 이유도 이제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주장하는 것의 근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더 파워풀하게 주시는 게 더 듣는 사람 입장에서 듣기 편하겠죠. 그죠? 그리고 더 강조를 할 수 있는 것은 여러분들이 더 풍부한 표현을 할 수 있다는 능력을 보여주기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강조를 좀 해주셔야 되는 건데, 자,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. 아까 말씀드렸던 서브웨이가 money saving 하다는 것을 뭐 예를 들어서 it's much more cost efficient 뭐 이런 식으로 더 much more 이런 표현을 쓰면서 강조를 주시는 것. 뭐 그 다음에는 이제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겠죠. 맥도날드가 time saving 하다는 게 여기 나왔는데 그 time saving을 save a lot, whole lot of time 이런 식으로 그 강조 표현, 많은 시간을 아껴준다라고 하면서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를 조금씩 더 부풀려서 과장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면 그 듣는 사람 입장에서 더 확 와닿겠죠. 그죠? 돈을 엄청나게 아낄 수 있어요 라고 하는 거랑 그냥 돈을 좀 아낄 수 있어요 라고 하는 거랑 듣는 사람 입장에서 듣기도 다르고, 그죠? 그리고 더 엄청나게 아낄 수 있어요 라는 거는 이제 듣는 사람 입장에서 더 확 와닿고 그 사람이 아, 엄청나게라는 표현을 또 쓸 수가 있구나 라는 뭐 그런 어떤 능력을 또 볼 수가 있게 되는 계기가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더 직접적으로 강조해서 전달을 해주면은 이유는 그렇게 고득점을 맞아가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